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오늘은 앱코의 AR87 제품을 리뷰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AR87 네이비 갈축 모델을 앱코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온 지 꽤 된 모델이기 때문에 그냥 순정 상태의 리뷰는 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공방에 튜닝을 맡긴 후에 변한 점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순정 상태에서의 장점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묵직한 무게입니다. 이 모델은 풀알루 키보드로 알루 보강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우징도 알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총 무게가 2.9kg로 아마도 지금까지 나온 기성품 중에서는 가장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만큼 무게에 비례해서 굉장히 정갈한 키감을 보여줍니다. 뭐 같은 사이즈라도 이게 2kg인지 3kg인지에 따라서 이 키보드가 가지고 있는 알루의 밀도라든지 보강판과 하우징 사이의 빈 공간의 차이가 나겠죠. 그럼으로써 키보드는 무거울수록 조금 더 정갈하면서 잡소리가 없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사이드 LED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 LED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옆에 있는 사이드 LED마저 없었다면 정말 밋밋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옆에 있는 사이드 LED 같은 경우에 장패드의 밑에도 살짝 비추고요. 그래서 스위치 LED를 따로 장착하지 않더라도 얘가 포인트가 되어주기 때문에 제품의 디자인적인 요소를 굉장히 많이 살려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세 번째 장점은 각도예요. 이전에 몬스타기어 알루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하우징 자체의 높이가 높다든지 그래가지고 palm rest 없이는 사용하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AR87 같은 경우에는 설계를 굉장히 잘해서 그런지 palm rest라든지 따로 범폰 없이도 그냥 사용하기 딱 적당한 각도와 이 높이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설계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평소에 키보드 다리를 올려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palm rest 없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한 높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부가적으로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키보드 가방을 준다는 것이에요. 이 키보드 가방 같은 경우에 그냥 천재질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 부분에는 키보드를 보관한 다음에 후크를 잠그고 위에는 뭐 케이블 같은 걸 넣는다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런 가방을 사려고 봤을 때 한 2, 3만원 정도에 판매를 했었는데, 이런 가방을 구성품으로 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우선 순정 상태에서의 AR87 장점은 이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그 외에 단점들을 잡기 위해서 제가 공방에 작업을 맡겨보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AR87 장인이라고 불리는 우공방님께 작업을 맡겼고요. 첫 번째 단점은 stabil 잡음이에요. 제 순정 상태 갈축 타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stabil 소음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체리 순정 stabil로 교체를 하고 stabil 윤활 작업을 맡겼고요. 두 번째로는 AR87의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LED가 장착되어 있지 않아요. 비교 대상인 뭐 FX87이라든지 알루 XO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판에 SMD 타입 LED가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별도로 LED 장착 없이도 다양한 LED 효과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장착이 되어 있지 않아요. LED가 전혀 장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밤에 사용했을 때 좀 많이 어두워가지고 저는 좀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warm white LED를 장착을 맡겼습니다. 웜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이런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좀 살짝 누리끼리한 화이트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받은 제품은 체리 갈축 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갈축도 나쁘진 않았지만은 개인적으로 풀알루 키보드에는 리니어 스위치가 더 잘 어울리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따로 스위치를 구매를 했는데 스위치 스펙 같은 경우에는 체리 신신흑에다가 필름 작업 되어 있고요, 윤활 작업 되어 있고 70g짜리 커스텀 스프링으로 교체된 것으로 장착을 맡겼습니다. 이 스위치는 공방에 맡긴 것이 아니라 제가 따로 중고로 윤활된 스위치를 구매해가지고 맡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제가 순정 상태로 타이핑을 해보니까 흡음재를 조금 더 두꺼운 곳으로 변경하게 되면 더욱 정갈한 키감이 완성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기존 흡음재를 걷어내고 신슐레이터 흡음재를 장착을 맡겼습니다. 이 흡음재 같은 경우에는 공방에 따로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이거에 한 4-5배 하는 크기에 3,000원도 안 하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굉장히 좋은 소재일 것 같습니다. 제가 튜닝을 맡기고 다시 받자마자 좀 놀랬어요. 왜냐면 타건감이 완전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타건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튜닝 전의 타건 영상은 갈축이라 가지고 비교하는 것이 큰 의미는 없겠지만 풀알루의 리니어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제 생각은 개인적으로 맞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위에 있는 레오폴드 흑축 순정과 비교해서도 굉장한 타건감이 느껴지죠. 이게 같은 신신흑 스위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게 같은 스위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특히 스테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들리시나요? 왼쪽을 누르든 오른쪽을 누르든 같은 소리를 들려주고 있어요. 진짜 잡소리라든지 이질감이 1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잘 튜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냥 윤활만 한 것이 아니라 필름 작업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스위치 윤활을 하려면 스위치를 분리했다가 장착해야 되기 때문에 이 빈 공간이라든지 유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을 없애주는 필름 작업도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잡소리가 줄어든 느낌이고, 같은 신신흑이긴 하지만 윤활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걱임도 현저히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커스텀 스프링으로 키압 70g짜리를 장착을 했는데 게이트론 황축과 흑축 사이 정도의 키압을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가벼운 키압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커스텀 스프링 60g 전후로 선택하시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AR87이 가격대가 많이 나가는 제품답게 조금만 더 투자를 하신다면 2배 이상의 만족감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순정 상태를 받았을 때에도 굉장히 정갈하고 키감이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이 제품은 풀알루 키보드이기 때문에 윤활 스위치와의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스테빌 윤활이라든지 부품 변경, 그리고 스위치 윤활 정도만 하신다면 체감상 커스텀 키보드 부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LED 또한 장착을 했는데 LED 모드가 그냥 LED 모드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양한 효과들도 있기 때문에 이 기판에서 자체적으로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LED도 여건이 되신다면 장착을 하시면 다양한 키캡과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한 제가 맡긴 우공방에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튜닝비를 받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를 찾아서 연락드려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바룬이었고요. 저는 AR87 튜닝을 여기서 마치는 것이 아니라 추후에 ABS 체리 프로파일의 키캡으로 변경을 해서 또 타건 영상도 올려드릴 예정이고, 이 하우징 색상을 변경하는 재아노다이징 작업도 한번 맡겨볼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리뷰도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바룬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